김복순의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식충식물을 키워서 촬영합니다. 자, 보십시오. 얘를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이 신문지에 싸놨습니다. 겨울입니다. 지금 1월달이에요. 근데 얘가 문을 다 닫았습니다. 겨울에는 먹을 게 벌레가 아예 없으니까 아유, 열어봤자 안 되겠다. 벌써 얘네가 아는가 봐요. 먹을 게 없다는 것을. 그것도 뭐 온도 차이라도 알겠죠? 자, 보십시오. 얘가 다 죽어가는 걸 이렇게 키웠습니다. 야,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제가 겨울에도 이렇게 제가 신문지를 싸놓습니다. 근데 신문지가 굉장히 따뜻한가 봐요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. 자, 꽃이 폈었다가 올해는 아주 꽃을 이쁘게 잘 피우겠죠. 자, 김복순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렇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